저는 지난 탄핵 촛불 시위 다음으로 가장 위대한 대국민 액션이 바로 현재 진행 중인 일본 불매운동이라 확신합니다. 처음 일본 불매운동이 시작되었을 당시 이를 비판하는 이들도 적지 않았죠. 일본 기업들의 한국 매출 비중은 낮아서 효과도 없다. 한국인들이 일본에 가지 않아도 다른 외국인들이 많이 놀러와서 티도 나지 않는다. 한국인들의 불매운동 열기는 금방 식을 것이다. 불매운동은 편협하고 극단적인 국수주의적 발상이다. 라면서 일본인들은 물론이고 일부 한국인들도 일본 불매운동을 반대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바램과는 달리 대한민국의 일본 불매운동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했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열기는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이번 일본 불매운동은 단순히 한국의 소비자들만 참여한 것이 아니라 택배 노조, 마트 노조, 유통업체, 한국소상자영업자 총연합회, 편의점 등으로까지 확산되면서 일본이 실제로 입은 피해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한국 불매운동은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는 망언을 내뱉었다가 불매운동 타깃 일 순위가 된 유니클로의 타격은 얼마나 될까요? 이태규 바른미래당 의원실이 금융감독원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칠월 넷째 주 신용카드 매출액이 십칠억 칠천만 원으로 불매운동이 일어나기 전인 유월 넷째 주보다 무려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씩이나 감소하였죠. 한국 유니클로는 일본의 패스트 리테일링이 오십일 퍼센트, 롯데쇼핑이 사십구 퍼센트씩 투자해서 설립한 에프알엘 코리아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매출액이 일조 삼천칠백삼십이억 원이었는데요. 신용카드 매출 감소 비율을 적용하면 유니클로의 매출액은 일 년에 구천육백십이억 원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유니클로 브랜드를 소유한 일본 기업 패스트 리테일링은 마이너스 사천구백이억 원의 타격을 받게 되죠. 타격이 얼마나 심각한지 종로점, 구로점 유니클로가 이미 폐점한 데 이어서 노원구 대형마트 앞 유니클로도 다음 달에 폐점할 예정입니다. 일본 에이비씨마트가 구십구 점 구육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한 에이비씨마트 코리아의 실적은 같은 기간 마이너스 십구 점 일 퍼센트 감소하였는데요. 지난해 일 년 동안 에이비씨마트의 매출액이 오천백십사억 원이었던 것을 고려한다면 일 년에 약 마이너스 천억 원의 손실을 받게 되겠죠. 에이비씨마트가 본격적인 불매운동의 대상이 된 것이 다소 늦었던 점을 고려한다면 향후 타격은 더욱 확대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불매운동 전 한국에서 부동의 일 위였던 아사히 맥주는 일본의 아사히그룹 홀딩스와 롯데칠성 음료가 오십 퍼센트씩 투자해서 만든 롯데 아사히 주류가 공식 수입업체로 한국에 수입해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오십 대 오십은 아니고요. 아사히그룹 홀딩스가 롯데 아사히 주류의 주식 백오십만 일 주를 보유하고 있고 롯데 칠성음료가 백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세청의 통계에 따르면 아사히를 포함한 일본 맥주들은 팔월 일일부터 십 일 동안 수입량이 무려 마이너스 구십팔 점 팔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는 사실상 수입을 중단한 것이나 마찬가지죠. 지난해 천이백사십칠억 원의 매출액을 기록한 롯데아사히 주류는 일본 불매운동이 초장기화될 경우 완전히 사라져버릴 수도 있다는 것이죠. 롯데는 일부 커뮤니티에서 롯데아사히 주류와는 달리 한국 기업인 롯데칠성의 주류사업부 롯데주류까지도 일본 기업으로 잘못 알려졌다며 해명과 법적 대응을 함께할 것으로 전해졌네요. 롯데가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것은 롯데아사히 주류의 연간 매출액은 고작 천이백사십칠억 원 수준이지만 롯데칠성의 일 년 매출액은 이조 삼천이백삼십삼억 원, 롯데주류의 매출액은 칠천오백육십칠억 원에 달합니다. 신동빈 회장이 최대 주주로 있는 롯데지주가 롯데칠성의 최대 주주이고요. 롯데주류가 롯데칠성의 주류사업부인 것을 고려한다면 롯데의 주장이 맞긴 합니다. 이 사실이 알려졌음에도 롯데의 분위기가 좋지 않은 것은 예전에는 보시는 것처럼 일본의 광윤사가 정상에서 이 한국 롯데 계열사들이 벌어들인 수익을 이렇게 빨아먹는 구조였죠. 지금은 롯데가 이 지주회사 체제로 전환하면서 구조가 완전히 바뀌었지만 여전히 롯데는 곧 일본이다 라는 이미지가 강하고 롯데가 합작법인 형태로 여러 일본 제품들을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다 보니까 이 쐐기가 박힌 것이죠. 무지라는 브랜드로 유명한 무인양품도 일본의 양품 계획의 육십 퍼센트, 롯데상사가 사십 퍼센트씩 투자하여 설립되었죠. 무인양품의 지난해 매출액은 천삼백칠십팔억 원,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가 넘는 매출 감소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연간 피해 규모는 마이너스 팔백억 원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일본에게 가장 중요한 자동차 산업. 한국에서 자동차 판매는 유월 십이만 이천백팔십칠 대에서 칠월에는 십이만 팔천육백이 대로 플러스 오 퍼센트 늘어난 반면 일본 수입차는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나 폭락하였습니다. 혼다와 토요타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인기가 높았던 렉서스마저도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가 넘는 하락률을 보였네요. 일본 자동차 업체들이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이천십구 년 삼월까지 일 년 동안 올린 매출액은 일조 구천억 원에 육박합니다. 현재 페이스대로 일본산 자동차 판매가 하락하게 되면 연간 마이너스 육천오백억 원이 넘는 손실을 떠안게 되고 특히 토요타가 받을 충격이 가장 크겠죠. 일본의 관광산업도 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일 년에 칠백만 명이 넘는 한국인들이 일본 여행을 가고 있는데요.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관광국가 일 위가 바로 일본입니다. 칠월 넷째 주 일본에서 한국인들의 신용카드 매출액은 백삼십삼억 팔천만 원으로 한 달 전보다 무려 십구 퍼센트나 감소하였습니다.
여행을 가는 상당수가 현금을 엔화로 환전하여 사용하고 있다는 점과 해외여행 특성상 늦어도 이, 삼 주, 빠르면 몇 달 전부터 미리 비행기와 호텔에 돈을 지급하고 취소할 경우 만만치 않은 수수료를 지불해야 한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일본 내 한국인들의 관광 소비는 앞으로 가파르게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네요. 일본 불매운동이 장기화될 경우 가장 큰 타격이 예상되는 곳 중 하나가 바로 한국에 있는 일본 제이 금융들인데요. 한국에서 저축은행 일 위가 바로 일본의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팔십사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한 에스비아이 저축은행이고요. 올해 일월부터 삼월까지 세 달 만에 이천오십구억 원이라는 수익을 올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위권에 많은 일본 저축은행들이 포진해 있고 대부업계는 더욱 심각한 상황인데요. 이와 관련하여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전에 업로드했던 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링크는 영상 아래 남길게요. 네, 지금까지 제가 언급한 것들만 더해도 일본 기업이 직접적으로 받을 피해는 최소 일조 사천억 원입니다. 불매운동이 이제 시작이라는 점과 제가 언급하지도 않은 수많은 일본 기업들까지 모두 합산한다면 이조 원에서 최대 십조 원이 넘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는 일 년마다 일본 기업 및 일본 관광업계가 받는 타격이죠. 자, 어때요? 아직도 일본 불매운동이 쓸모없는 짓이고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남아있을까요? 아, 이제 아마 그분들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일본 지디피가 오천팔백조 원인데 한국에서 십조 원 손해봤다고 쳐도 오천칠백구십조 원이다. 전혀 타격이 없다. 하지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본 불매운동에 동참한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은 알고 있죠. 불매운동으로 일본의 경제 전체가 흔들릴 수는 없다는 것을요. 하지만 이미 한국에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일본 기업들이 상상을 초월하는 손실을 기록 중에 있고 불매운동이 장기화될 경우 이들은 한국에서 완전히 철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의 글로벌 여가 플랫폼 야놀자가 일본의 극우기업인 아파호텔의 판매를 중단하겠다는 소식에 이어서 혐한 방송으로 불매운동 영순위에 등극한 디에이치씨가 한국에서는 물론이고 전 세계적으로 판매에 큰 타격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국인 백씨가 글로벌 청원 사이트 격인 체인지 닷 오그에서 디에이치씨의 인종차별 및 성차별적 발언들을 고발하고 아마존 등 글로벌 핵심 유통업체에서의 디에이치씨 판매 중단을 요청한 것입니다. 이미 일만 명이 넘는 분들이 백씨를 지지하고 있네요.
올해 일 분기 세계 티비 매출의 절반 이상을 한국 기업들이 차지했다. 기업의 세계 티비 시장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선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코로나 십구 확산으로 경쟁사들이 고전하는 사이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해외 업체와의 격차를 벌렸다는 평가가 나온다. 업계에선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이르면 올해 말부터 시작될 포스트 코로나 티비 특수의 주역이 될 것이란 기대가 커지고 있다. 중국과 일본 업체들은 매출과 출하량에서 모두 뒷걸음질 쳤다. 매출 기준으로 중국과 일본의 시장 점유율은 작년 동기보다 쪼그라들었다. 출하량도 급감했다. 일 분기 소니, 샤프 등 일본 업체의 출하량은 작년 동기 대비 이십육 점 이 퍼센트 줄어들었다. 창흥, 하이얼, 하이센스, 콩카, 스카이워스, 샤오미 등 주요 중국 업체의 출하량 역시 십사 점 사 퍼센트 감소했다. 같은 기간 국내 업체의 출하량은 이 점 육 퍼센트 증가했다. 코로나 십구로 중국 생산시설이 셧다운된 결과라는 분석이 나온다. 전자업계 관계자는 일 분기에 코로나 십구가 중국에서 가장 심각해 중국 티비 업체들이 받은 타격이 컸고 한국 업체는 상대적으로 선방했다며 코로나 십구가 전 세계로 확산한 영향이 반영될 이 분기에는 한국 업체들도 출하량이 급감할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다. 한국 업체들이 선전한 이유는 프리미엄과 대형 티비 시장을 선점한 효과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지난 일 분기 이천오백 달러 이상 프리미엄 티비 시장에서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차지한 비중은 매출 기준 육십팔 퍼센트였다. 칠십오 인치 이상 시장에서는 한국의 존재감이 더 컸다. 두 업체의 매출 점유율이 칠십이 점 오 퍼센트나 됐다. 삼성전자가 오십 점 사 퍼센트로 시장의 절반을 가져갔고 엘지전자가 이십이 점 일 퍼센트로 이 위를 기록했다. 관심을 모았던 큐엘이디와 오엘이디 경쟁에서는 승부가 큐엘이디로 기울었다. 큐엘이디 티비는 매출이 늘었다. 삼성전자는 일 분기에 큐엘이디 티비를 팔아 이십억 사천구백만 달러의 매출을 거두었다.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은 십 점 팔 퍼센트다. 오엘이디 티비는 출하량은 소폭 늘었지만 매출이 줄었다.
업체별로는 엘지전자가 매출 육억 팔천팔백만 달러, 소니는 이억 육천구백만 달러를 기록해 작년 일 분기 대비 각각 십사 점 육 퍼센트, 십팔 점 오 퍼센트 감소했다. 전체 오엘이디 시장 규모도 십이억 사천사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구 퍼센트 줄었다. 업계에선 삼성전자와 엘지전자가 포스트 코로나 시장에서 경쟁력을 키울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 권성률 디비금융투자산업분석팀장은 올해 엘시디 패널 가격이 떨어지지 않으면서 중국 업체의 저가 공세도 쉽지 않은 상황이라며 세계 시장 일, 이 위인 삼성과 엘지가 이 분기에도 시장 지배력을 높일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다. 특히 구호물품에 포함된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이 주목을 받았다. 사 일부터 인도네시아 수도 자카르타 서쪽 탕에랑의 한산인 집단촌 시타날라 마을 천사백오십팔 가구의 집집마다 전달된 검은 봉지엔 쌀 오 킬로그램, 인도미 스무 개, 마스크 사 장, 손소독제 백 밀리리터 한 통 외에 불닭볶음면 네 개가 들어있었다. 이에 일각에선 하필 한국인도 먹기 힘든 매운 음식을 왜 주었느냐고 따졌다. 인도네시아인들은 한국 사람만큼이나 매운 맛을 사랑한다. 인도네시아를 대표하는 삼발이라는 전통 양념은 지역마다 특산품이 있을 정도로 수를 헤아릴 수 없지만 대개 매운 맛이 많다. 사공경 한인문화연구원장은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온 고추가 인도네시아 삼일 정도로 인도네시아는 다양한 고추의 주산지라며 평소 단 음식을 즐기고 기후가 덥다 보니 매운 맛도 좋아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대자동차 베트남에서 지난 일 분기 처음으로 판매 일 위를 차지했다. 일본 토요타를 이 위로 밀어냈다. 지난해 육만 칠천구백삼십팔 대를 판매하며 이 위에 올랐다. 일 위는 칠만 구천이백팔십구 대를 판매한 토요타였다. 하지만 올해 일 분기에서는 당당히 일 위로 올라섰다. 베트남 자동차 산업협회는 지난 십오 일 현대탄콩이 지난 일 분기에 일만 오천삼백육십이 대를 판매했다고 밝혔다. 이 기간 일만 삼천칠백사십팔 대를 판매한 토요타를 제쳤다. 그런데 힙한 감성의 팔찌를 사면 독도협회의 구매자의 이름으로 기부까지 되는 팔찌가 등장했다. 한국의 역사를 알리며 해외 언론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라카이 코리아가 출시한 팔찌가 그것이다.
독립운동가의 이야기를 담은 독도 팔찌에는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해 한쪽 팔을 잃으면서까지 외쳤던 대한독립만세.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빼앗길 수 없으며 우리 손으로 명백한 대한민국의 영토인 독도를 지켜내야 할 때입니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윤형숙 열사 이야기를 담았다. 스타일과 의미까지 완벽한 해당 제품을 구매하면 구매자 이름으로 연말 독도 협회에 기부까지 된다. 팔찌의 좌, 우끝에는 건곤감리가 디자인됐다. 또한 가운데에는 이니셜과 태극 문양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 블랙과 실버는 시크함이 폭발하고 골드는 우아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낸다. 힙한 감성의 디자인은 독립운동가분들의 손때가 묻고 세월이 흘러 빛바랜 태극기 느낌을 해석한 것이다. 여기에 태극기 펜던트도 출시해 독도 팔찌의 의미와 멋을 더했다. 한편 라카이 코리아는 올해 삼 점 일절 백일 주년을 맞이해 태극기 각인운동화를 출시해 화제를 모은 바 있다. 뿐만 아니라 제칠 광구 대한민국의 영해를 지켜주세요라는 큐알코드 스티커를 제품 박스에 부착해 팔 년 뒤 일본의 땅이 될지 모르는 제칠 광구 알리기에도 힘쓰고 있다. 일본 칠백삼십일 부대의 만행을 여러 나라의 언어로 번역해 알려 해외의 주목을 받기도 했다. 한 해외 언론사에서는 이에 주목해 역사를 담은 운동화, 한국의 기업의 세계인이 주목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논평을 남기는 등 극찬을 하기도 했다. 한국인으로서 자국의 역사를 알리는 길을 택한 라카이 코리아.